오늘은 닭똥집 튀김을 두 가지 맛으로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쿡킴입니다. 저는 가끔 집에서 직접 치킨을 튀겨 프라이드 치킨을 만들어 먹는데요. 지난 주말에 맥주와 함께 먹을 프라이드 치킨을 만들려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쉽게 살 수 있는 뼈 있는 닭을 튀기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순살을 튀기자니 온전한 닭 한 마리에 순살만 파는 것도 없고, 쉽게 <laughs> 말해서 귀찮다는 말이죠. 귀찮은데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닭똥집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닭똥집은 닭의 위장이죠. 자세하게는 모래가 들어있는 소화기관인데 대부분이 근육입니다. 그래서 식감이 굉장히 쫄깃하죠. 물론 오버쿡을 했을 경우에는 고무보다 질겨지는 식재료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뼈도 붙어있지 않아 조리 시간도 아주 짧아요. 오늘은 이 닭똥집을 이용해서 튀김을 만들 건데, 그냥 다들 아시는 튀김을 만들면 여러분도 저도 흥미도 없고 재미도 없죠. 그래서 오늘은 매콤한 뿌링클 맛 닭똥집과 청양 마요 맛 닭똥집 두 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콤한 맛을 내주기 위해 청양고추를 다져줍니다. 튀김 음식이기 때문에 고추씨가 들어갈 경우 고추씨만 타게 될 위험이 있으니까 고추씨는 전부 제거합니다. 저처럼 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저는 청양고추 한 팩을 사고 남은 청양고추는 냉동해서 보관합니다. 이렇게 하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녹으면서 수분이 나오게 돼요. 저는 오늘 이걸 간과했어요. 청양마요와 먹을 양파를 슬라이스해서 물에 담가둬 매운맛을 빼줍니다. 과거 닭똥집은 손질이 되지 않은 것을 많이 판매했는데요. 덕분에 안쪽에 모래라든지 근막을 모두 직접 제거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엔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하게 손질된 것을 판매하고 있어요. 사용하시기 전에 이십 분 정도 물에 담가 핏물을 제거한 후에 사용하시면 잡내도 사라지고 아주 깔끔합니다. 닭똥집은 전체적으로 두꺼운 근육이기 때문에 잘 익혀주기 위해 칼집을 내줍니다. 그리고 한입 사이즈로 잘라줍니다. 이제 닭똥집에 밑간을 하겠습니다. 소금 일 티스푼과 후추로 버무려 잠시 대기시킵니다. 잡내 때문에 과도하게 향이 강한 향신료로 밑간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물에 이십 분 정도 핏물을 빼주시면 잡내는 대부분 사라집니다. 잡내의 원인은 대부분 육류의 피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튀김옷을 만들 겁니다. 그냥 시판용 치킨 튀김가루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밀가루 백 그램과 전분 또는 찹쌀가루 이 테이블스푼, 소금 이 꼬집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전 찹쌀가루를 사용했어요. 튀김가루와 물의 비율은 일 대 일 점 오 정도가 좋습니다. 하지만 사용하는 가루나 과장 조금 보태 습도에 따라 물이 조금 덜 들어가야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물을 한 번에 다 넣지 마시고 나눠가며 안전하게 반죽의 농도를 맞춰주시는 것이 좋아요. 저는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나눠가며 넣어 농도를 맞춰줬습니다. 이제 시즈닝한 닭에 다진 청양고추와 닭똥집의 수분 흡수를 위해 밀가루 이 테이블스푼을 넣습니다. 나중에 후회했는데 냉동한 고추를 이렇게 사용하면 튀기면서 기름이 엄청나게 튀어요. 여러분은 튀김 요리에 냉동고추 사용하지 마세요. 나머지 청양고추와 마요네즈 이 테이블스푼을
에이씨, 마요네즈가 없어, 이씨.
<clears throat> 영상에는 일 테이블스푼 뿐이지만 마요네즈 이 테이블스푼과 물엿 일 테이블스푼, 레몬즙 일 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지금 생각해보니 청양마요가 아니라 청양허니, 아니 청양 sweet 마요 소스네요.
음.
이제 뿌링클 가루 같은 걸 만들어 볼 거예요. 파마산 치즈 파우더 이 테이블스푼과 카레가루 일 티스푼, 설탕 일 점 오 테이블스푼, 소금 이 꼬집, 후추, 그리고 베트남 고춧가루나 카이엔 페퍼를 취향껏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파슬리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만들어둔 튀김옷에 시즈닝한 닭똥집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줍니다. 이제 백팔십 도의 기름에서 튀김옷이 노릇하게 될 정도로 튀겨줍니다. 절반은 뿌링클 가루로 코팅해줄 거예요. 위생팩을 준비하시고 튀긴 닭똥집을 넣습니다. 그리고 만들어둔 치즈 시즈닝을 넣고 흔들어 전체적으로 코팅합니다. 전체적으로 골고루 코팅하려면 이 방법만 한 게 없죠. 나머지 절반은 청양 마요 소스를 뿌려줍니다. 그리고 물에서 건져낸 양파를 올려 마무리합니다.
사실 뿌링클과는 맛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약간 과자 같은 맛이랄까? 카레가루는 취향에 따라 줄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더 넣지는 마세요.
음.
일 티스푼만으로도 카레 향이 엄청 강해요.
어, 뿌링클보다 난데.
닭똥집 튀김은 튀긴 후 가급적 빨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튀겨놨다 나중에 먹어야지 하고 생각하고 한참 후에 드시면 눅눅한 튀김을 맛보실 수 있어요.
아, 진짜 맥주 땡긴다. 아.
청양 마요 소스도 역시 취향에 따라 청양고추를 많이 넣으셔서 매콤하게 즐기시는 것도 좋아요. 달콤한 맛과 매콤한 맛의 조화가 생각보다 아주 좋습니다.
음. 청양 마요네즈 소스는 마요네즈가 없어서 많이 만들지 못한 게 아쉬울 정도예요. 정말 괜찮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매콤하고, 음, 네, 식감도 살아있고.
가능할지 모르지만 조만간 여러분과 영상 제작할 음식에 대해서 라이브로 토론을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와,
recipe 영상 말고도 여러가지 컨텐츠를 기획 중이긴 한데 제가 구독자도 너무 적고 적지 않은 비용이 들어가는 컨텐츠들인데 어디서 <laughs> 지원받을 수도 없고 많은 고민 중입니다. 뭐 언젠간 할 수 있겠죠.
아, 이쪽은 <laughs> 네, 많은 사람들이 아이들까지 좋아할 만한 맛이에요.
이 두 가지 양념으로 만든 닭똥집 튀김을 드셔보시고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셨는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대신 요리했으면 하는 음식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친구와 에스엔에스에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쿡킴이었습니다.
안 되겠다. 맥주 사러 가야지.